안녕! 저는 지금 자전거를 타고 밖에 나갔다 올 거예요. 으, 추워. 이거는 제 친구가 탈 거고요. 이건 제가 탈 거예요. 아니, 친구한테 카메라 이거 주고 나 좀 찍어달라고 하려 했는데 친구가 한 손을 들고 자전거를 못 타요. 겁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자전거 타는 영상은 못 찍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찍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손으로. 왔다. 가자. Let's get it. Go go go. 빨리 와. 점점 멀어져가는 친구. 점점 멀어져 가네요. 다음에는 좀 더 따뜻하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많이 춥네. 손도 맨손이야. 여기 눈. 아, 바람이 이제 안 분다. 여기 이렇게 사람이 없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그냥 완전 시골이에요, 시골. 한국으로 치면은 고흥? 저희 엄마가 고향이 고흥이거든요. 오늘 어딨냐? 오고 있지? 이제 내리막길! 춥네요. 바람이 내리막길을 못 가게 막고 있어. 천천히 내려가죠. 아, 차도 없을 때 꽝! 여러분 괜찮죠? 이제 이쪽으로 가야 돼요. 어떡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와, 바람 소리 때문에 내 목소리 안 들리는 거 아니야? 여러분 완전 주황색이에요, 주황색. 멈춰라, 마.
아, 추워. 모자 다 벗겨졌어.
너 자전거를 여기다 대면 어떡해. <laughs> 저기 타줘야지 나오지. <laughs> 왜냐면 제가 지금 자전거 타는 사진을 찍을 거여서 지금 자전거 옮기고 있어요. <laughs> 고맙다 친구야. 고맙다 친구야.
여러분, 달 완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실제로는 진짜 큰데 카메라에는 너무 조그맣게 나오네. <gasps> 여러분, 벌써 이렇게 날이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무슨 회사 같은데요. 이제 빨리 가야겠어요. 너무 추워. 은유야! <laughs> 벌써 날이 이렇게 어두워졌습니다. 겨울이 오니까 진짜 해가 진짜 빨리 지고, 여름에는 밤 9시가 돼도 해가 안 지고, 겨울이 되면은 거의 6시 돼가면은 거의 5시 반? 그 정도에 해가 져버려요. 이게 날씨 변화 확 온다. 그리고 진짜 너무 춥네요. 여러분, 겨울에는 진짜 자전거 탈 때 장갑 안 끼면은 진짜 손이 미쳐요, 미쳐. 저도 지금 이렇게 추운 날씨도 아닌데 손이 너무 시렵고 그러네요. 이제 빨리 주차를 하고 얼른 가서 따뜻한 저녁밥을 <laughs> 해 먹어야겠어요. 으아. 얼른 와. 먼저 손을 깨끗이 씻어야겠죠? 그리고 저녁 뭐 해 먹을 거야? 카레. 여러분, 온유가 카레를 맛있게 해준대요.
3분 완성 카레.
뭐라고? 3분 완성이 뭐야?
그거 3분 카레 있잖아.
그게 완성 카레야? <laughs> 완성?
3분이면 완성되니까.
아, 완성 카레. <laughs> 이렇게 손을 깨끗이, 요! 깨끗이, 요! 짠! 카레랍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완전 맛있겠죠? 완전 고기 완전 많아. 밥은 조금만 하고 카레 소스 많이 하는 걸 좋아해요. 그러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카레에 있는 이 당근도 좋아해요. 다른 것도 또 먹으려고 지금 조금만 먹는 거예요. <laughs>
짠! 이게 뭘까요?
보여주기만 해. 헉? 초코야? 아니면 커피야? 모카야?
지금 이상한 걸 막 들고 와가지고 막 저거 먹으려고 밥 안 먹고 저거 먹는데요. 저거 먹으면 살 빠진다고. 밥 안 먹으면 살 빠진다고.
아니, 그건 아닌데. 밥도 먹고 이건 또 먹을 순 없잖아. 둘 중에 한 개는 포기해야지.
그래서 지금 해먹게? 나도 썰어서 갖다 주면은 너무너무
아니, 같이 먹어야지.
예! 롤케이크에 롤케이크. 밥 먹고 나서 바로 디저트를 먹네. 여기 레스토랑인가? 암튼 이것도 잘 먹겠습니다. 원래는 따뜻한 우유랑 먹어야 되는데 요즘 유제품 별로 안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커피, 아니, 따뜻한 물. 전 커피를 못 먹어요. 너무 맛없어.
오, 포크로 찍어 먹네.
<laughs> 손으로 먹어.
땀이잖아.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손으로 찍어 먹어. 손으로 퍼먹어.
나도 포크로 먹을 수 있는데.
저는 신사답게 포크를 사용하겠습니다. 여기는 석기시대에서 온 신.
흉이 아니야? 남자야? 신사라네.
숙녀답게 포크를 사용하겠습니다. 이거 무슨 맛이야?
모카라고.
모카 맛 별로 안 나는데?
아니야, 모카. 이거 모카 크림이잖아.
여러분 이거 모카빵이래요. 아니 모카 맛.
모카 롤케이크. 아, 나도 이왕 포크로 먹을걸. 아, 손 진짜 더러워져.
난 진짜 손으로 퍼먹을 생각하지?
아, 너무 마음 급했어. 빨리 나 빨리 챙겨서 먹어야지 이런 마음 때문이었어. 근데 이미 다 먹어가가지고 포크를 이제 가져올 수도 없어.
진짜 물이랑 먹어야겠다. 너는 왜 아무것도 안 마셔? 목 안 메어?
우유 마실라 했는데.
우유도 살짝? 더 먹을래?
응.
여러분 보이시죠? 이런 친구 어디 있습니까?
좋은 친구를 뒀네요.
그렇네요.
우유 마셔야겠다. 너 한 개 더 줬으니까.
밥 안 먹고 롤케이크 3조각 먹어요. 이제 달달한 거 먹으니까 똥 마렵네요. 진짜 똥 마렵다. 똥 싸겠다. 똥 싸는 것도 보여드리면 안 되죠. 저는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빠이빠이. 재밌구만. 재밌네. 재밌네. 재밌어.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부터 댄스 연습.
아, 너 보고 웃은 거 아니야.
너무 웃었는데?
너 보고 웃은 거 아니야.
네, 아무튼 지금부터 댄스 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댄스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이 왜 이렇게 안 나갔지?
Is here, and he's gonna do this new dance. You ready, Matt? We just learned it. Your shoulders are gonna do some work in the beginning. Let's do it slow. Go down, down, back, back, left, right. Beat it up.
Walk back, disappear.
한 개 끝났어. <clears throat> 근데 한국 댄스가 더 어려운 것 같아. 다음 것도 BTS 건데요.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다 제가 했던 거여서 동작은 대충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것들만 제가 지금 하고 있어요. BTS 게 다 어렵더라고요. 여기서.
This is the first K-pop song on the Fitness Marshall channel. You see all of our socials floating around, so follow us on Instagram and our personal YouTube channels. And then I want you to follow along because we're about to do this dance. Walk, right foot, slow. Right, left. Yes, sexy walk, pump it out, go up, down. Take it to the back, slow. Right, left. Pump it up slow. Speed it up.
두 번째 끝. <clears throat> 이번에는 블랙핑크 How You Like That 해보겠습니다. 이건 좀 쉬워요.
You asked for it, so we delivered it. We're gonna start nice and slow.
Real sexy. Pull it down.
아이스크림.
I hope your sweet tooth is satisfied with this new song from Blackpink.
어떡해. 여러분, 배터리 방전. 어떡해. 아무튼 운동을 15분 더 하고 30분 채우고 나서 영상을 다시 켤게요. 지금 충전해야 돼. 여러분, 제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시리얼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시리얼을 먹으려고 우유를 따로 갖고 왔어요. 왜냐면 저는 우유를 붓는 순간 바로 먹어야 돼요. 전 바삭한 게 좋거든요. 눅눅한 거 싫어. 그래서 우유는 따로 갖고 왔고요. 이제 부어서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ASMR. 콩국수, 콩국수. 설탕 잔뜩 들어간 콩국수. 지금 8시. 잘 먹었다. 이제 배가 든든해졌습니다. 아까 운동을 했는데 다시 먹어버렸네요. <laughs> 근데 맛있다. <laughs> 손을 깨끗이 씻고 왔습니다. 이제 메이크업을 지워줄 거예요. 오늘도 어김없이 화장솜으로 지울 거예요.
이거는 더샘 힐링 티 가든 티트리 클렌징 워터 산트 피치 이거예요. 이게 눈에 막 눈 화장 지울 때 막 눈에 좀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따갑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오늘 또 마스카라까지 했기 때문에 잘 지워줘야 돼요. 오. 아. 오늘 반짝이 많이 올려가지고. 여러분은 밤에 뭐해요? 여러분들도 다 휴대폰 하고 방에서 뒹굴거려요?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띡띡띡띡띡띡띡띡. 여기는 화장을 다 지운 쪽, 여기는 아직 화장을 안 지운 쪽. <laughs> 눈썹도 지워줬고 이제 피부를 지워줍니다. 이렇게 불을 끄니까 목소리도 작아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깨끗이 지워도 화장이 잘 안 지워져가지고 좀 누리끼리 해져요. 그래서 깨끗이, 정말 깨끗이 지워줘야 돼요. 화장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우는 거는 웬만하면 이렇게 워터로 지워주고 깨끗이 한번 정돈해주고 그 다음에 클렌징 폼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세안을 하러 가야겠죠? 고고고고. 짠! 오늘은 다른 각도에서 찍어보려고 좀 다르게 해볼 거예요. 먼저 이 귀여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땅에 떨어졌어. 이 귀여운 하트로 찍어주고, 근데 이거 되게 뺄 때 조금 아파요. 왜냐면 머리카락도 좀 뜯기는 것 같고 그렇답니다. 그럼 먼저 손을 깨끗이 씻어줄 거예요. 자, 응? 안 나오네? 해줄게요. 너무 가깝죠? <laughs> 야. 그리고 세수를 해줄 거예요. 헉, 되게 가깝다. 이렇게 세수를 해줍니다. 근데 제가 어제 설거지를 하다가 손을 그 믹서기 씻다가 손을 그대로 손을 넣어가지고 여기를 다쳤어요. 안 보이죠? 안 보이나? 그치, 하루 사이에 많이 살이 붙었긴 했는데 지금 물이 닿아도 쓰리고 힘을 줘도 쓰려요. 근데 거품은 괜찮을까? 아무튼 조심히 해볼게요. 이 손은 지금 가운데 손가락이 베어가지고 안 쓰고 있어요. 이 손으로만, 왼손으로만 지금 다 해주고 있답니다. 세안을 다 했는데 여러분 옷 다 젖었다. <laughs> 너무 축축해. 여러분 세수할 때 물 안 튀어요? 저는 이제 세수하면요 온 사방에 물이 다 튀어요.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지금 카메라 이거 삼각대도 완전 다 튀었어. 이제 양치를 해줍니다. 다음은 치실을 해줄 거예요. 아니, 엊그저께 원래 평상시에 잘 하다가 요즘 들어 안 했거든요? 근데 어제 나 혼자 산다에서 헨리가 양치 잘 안 해가지고, 양치는 잘 했는데 치실을 잘 안 해서 충치가 많이 생겼대요. 그래서 저도 충치 생기기 싫어가지고 다시 치실을 할 거예요. 치과에서 저는 이 밑에를 좀 잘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밑에를 좀 더 그러면 양치도 끝! 이따가 저녁에 운동을 할 거고 운동하고 나서 잘 거예요. 뭐 패턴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인사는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또 누워서 자면은 또 휴대폰 하고 그럴 거니까 먼저 여기서 영상을 끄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good night! 영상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